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예, 지난 주일 설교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일월 십칠일 주일, 마침내 그 안타까움이 우리를 구원할 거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지난 주일 설교 말씀 들으면서 여러분 기억에 남는 한 단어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안타까움이라는 단어가 제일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그럴 것 같은데요. 안타까움, 여러분 어떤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어떤 일이 뜻대로 안 되어서 너무 애가 타고 답답한 마음 혹은 그러한 느낌. 여러분 어떨 때 애가 타는 것 같고요, 답답한 마음이 드십니까? 사도 바울에게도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로마서 구 장 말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들을 바라볼 때 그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었다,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다라는 걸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구원은 당연히 유대인들이 받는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이 있을까? 바로 이러한 생각이 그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입니다. 이방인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가? 이는 마치 구약 성경 요나가 가지고 있던 생각이기도 했죠. 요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은 당연히 구원받아서는 안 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나와 요나서의 입장은 달랐죠. 하나님은 이방인들을 어떻게 바라보셨을까요? 하나님의 큐피트 화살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의 마음도 꿰뚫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이 예수를 잘 믿을 수 있는 모든 상황과 조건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이 오히려 예수를 믿지 않고 오히려 도저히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구나. 사도 바울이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로마서에서 말씀합니다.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여러분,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대단해서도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긍휼한 마음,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없었더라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이를 알고 있었던 사도 바울은 로마서 구 장 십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우리가 의지할 것이 있다면 오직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구원은 우리의 어떠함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시는 그 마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동족 유대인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표현했죠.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여러분, 이렇게 표현할 만큼 사도 바울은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자기 자신이 저주를 받아 끊어질지라도 나의 형제 유대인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여러분, 이 마음이 좀 이해가 가세요? 저는 이렇게 표현하기가 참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러한 마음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바울은 구약 성경에서 모세의 기도를 만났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의 계명을 받기 위해 산에 올라가 있을 때 산 아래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계명을 받아든 그 순간, 그 계명의 가장 첫째 되는 계명, 우상 숭배하는 죄를 저지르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의 진노 앞에 선 그 순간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돌이키셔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에게 다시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이었습니다. 바울의 마음도 그랬고요. 모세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하나님의 안타까워하는 그 마음, 그 마음으로부터 흘러나온 모세의 마음, 바울의 마음이었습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 불붙는 듯한 사랑과 긍휼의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기억이 나는데요. 목회하면서 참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던 즈음에 우연히 여행길에 화산지대를 헬기를 타고 가다가 용암이 뿜어져 나오는 광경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 광경을 보면서 하나님의 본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를 향한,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불붙는 듯한 뜨거운 심장, 그 뜨거운 사랑, 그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본심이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마음, 그 마음이 우리에게도 이어져서 누군가를 바라볼 때 하나님의 심정으로, 하나님의 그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한 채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한 안타까운 마음, 여러분에게도 있습니까?
우리 민족, 나와 가까운 사람들, 가족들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복음을 듣지 못하고 알지 못해서 아직도 어둠 가운데 방황하며 한숨 짓고 눈물 흘리는 이들, 그들을 바라보며 애타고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민족의 역사와 백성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 오늘날 교회가 당하는 어려움과 모욕, 또한 남의 일같이 냉소하거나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자위하는 사람이 아닌 그 수치를 함께 끌어안고 마음으로 기도하고 자신의 자리를 묵묵히 지키는 그 안타까운 마음들이 오늘날 얼마나 필요한지 모릅니다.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에 대한 바울의 안타까움, 모세의 안타까움, 여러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뒤에 하나님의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 마음으로 내 주위에 복음을 들어야 할 사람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고 그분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이번 한 주가 되길 소망합니다.